정부 출연연구소 한국기계연구원에서 삼십칠 년간 근무하고 퇴직한 정동수입니다. 제 이제 지식을 필요로 하는 곳이 어딜까 하다가 팔 개월 동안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기술봉사단으로 가서 강의 업무를 맡고 왔습니다. 우리 대전이라는 데는 아주 훌륭한 과학기술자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이제 연구 업무에 종사를 하고 있지만은 연구 업무에 종사하기에는 너무 좀 아까워서 시나 뭐 구 이런 데서 자문위원으로 많이 활용하라 이런 이제 건의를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사실 그 잘 안 되더라고요. 이제 제가 살고 있는 동네부터 조그맣게 이렇게 한번 시작해보자 이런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
네.
좀 더 범위를 넓혀서 우리 지역사회에서 발생하는 문제, 뭐 사소한 문제일지라도 과학기술자들의 어떤 그 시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그런 걸 하나씩 이렇게 해결해서 지역 주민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방향을 좀 잡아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어, 연구 업무도 중요하지만 퇴직을 대비해서 자기가 생계 수단은 좀 마련을 하는데도 좀 그 신경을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정동수 박사였습니다.